예, 안녕하세요. 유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를 보시면 구월달에 주가가 칠만 이천 원까지 급등 나왔었죠. 지금 주가가 이 상단에 막히면서 사 거래일 동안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추세적으로 이십일선 이 십만 원간이 무너지면서 주가가 구만 원 이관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이 다음 지지라인이 이십일선 상단이죠. 이 팔만 오천 원. 지금 이 하단까지는 가격을 열어놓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에이비엘 삼공일 관련 부분이죠. 두 번째가 이번에 국내 단일항체죠. 이 사일비비 특허 출원이 완료가 됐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에이비엘 백십 관련 부분입니다. 네 번째가 이 추가 매수 시점이랑 장기 매도 구간이죠. 보시면 에이비엘 삼공일 에프디에이 일상 결과가 발표됐죠. 보통 에프디에이 임상 일상 같은 경우는 내약성이랑 안전성을 평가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비엘 삼공일은 뇌혈관 장벽에 이 특이적으로 발현해서 이 통과능을 향상시키는 아이지에프, 아이알에 대한 분자조트를 말한 겁니다. 이중항체 같은 경우는 이 선택적으로 결합해서 응집된다는 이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알파시뉴클레인에 상당히 높은 결합력을 보이면서 이 파킨슨이나 뇌질환 질병에 이 결합 능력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일 차 평가 지표를 보시면 이 경쟁 약물이죠. 이 프라시네주맙이랑 이 비교 데이터가 올라왔습니다. 이 프레시네주맙 같은 경우는 이 매드만 평가를 진행했죠. 에이비엘 삼공일은 새드랑 이 매드를 같이 평가했습니다. 지금 부작용에서는 이 프레시네주맙이 십칠 점 삼 퍼센트 정도 부작용이 발생됐죠. 에이비엘 삼공일 새드에서는 오십오 점 사 퍼센트, 매드에서는 사십팔 퍼센트가 나오면서 상당히 양호한 데이터가 올라왔습니다. 이 치료 관련 부작용도 마찬가지죠. 이 프레시네주맙이 오십오 명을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오십오 명 중에서 일곱 명이 약물 이상 반응을 보였죠. 그리고 에이비엘 삼공일 지금 새드에서 두 명 정도만 이상 반응을 보였죠. 매드도 동일하게 서른다섯 명 중에서 이 두 명 정도만 이상 반응을 보이면서 상당히 좋은 데이터가 이번에 올라왔죠. 이 공시를 보시면 이십이 년도죠. 지금 이 사노피랑 기술 계약을 일조 이천억 정도 진행했죠. 이 앞전에 이 milestone을 두 번 정도 수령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은 기타 milestone이라 나와있죠. 일조 천이백팔십억이 남았는데 이번에 임상 부분이 추가적으로 이 승인이 되면서 기타 milestone이 추가적으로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사일비비 단일항체 국내 특허 결정이 완료가 됐죠. 이 사일비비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에 이 국내 출현 이후에 이번에 특허 결정이 완료가 되면서 삼십구 년까지 이 권리가 보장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 특허 같은 경우는 미국이랑 중국, 호주에서 앞전에 특허 등록이 완료됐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럽 쪽 특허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유럽 쪽 이 심사가 완료가 되면 이 부분 주가에 한 차례 더 반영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일비비는 암세포를 치료하는 이 T세포죠. 이 T세포를 활성해주는 단백질을 말한 겁니다. 보통 암을 치료할 때 이 톡신을 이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 부분을 단백질 이중항체로 개발하고 있죠. 지금 국내에서는 이 관련 기술 가진 기업이 오름테라퓨틱이나 몇 안 되는 기업이 기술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에이비엘 이 공공일 관련 부분이죠. 지금 공공일은 이천십구 년도에 테라퓨틱스로 이 기술 이전 계약이 완료가 됐죠. 현재 글로벌 이 다시 삼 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허가 신청이 올해 하반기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 외에도 주가에 반영될 재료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 이 차트를 보시면 첫 번째 지지라인이 팔만 원에서 이 팔만 오천 원 구간이죠. 두 번째 지지라인 십만 원 상단 구간입니다. 이 앞전에는 주가가 십만 원, 이 상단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단으로 흘러내렸죠. 주가가 구만 원, 이 구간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 단기 매도 시점이랑 추가 매수 구간을 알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주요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이 나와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있죠. 주가가 추가 반등 나왔을 때 얼마 구간에서 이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이 단기랑 이 중기, 이 장기 목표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A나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십오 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구월 이십오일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조선내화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이십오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이 보합 정도로 시작을 했다가 주가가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이 매도가를 만 육천팔백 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만 사천육백 원 정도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만 팔천팔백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만 육천팔백 원 이 구간에 매도가 돼서 사 퍼센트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이 삼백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십이죠. 십일이면 삼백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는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최근에 삼성에서 로봇이나 에이아이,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추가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건 국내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이십 년도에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천 원 구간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육만 오천 원, 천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천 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육천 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천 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오만 원에서 다시 이만 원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삼 년 가까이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이만 원에서 만 칠천 원, 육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보면 매집이 이 끝난 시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공하나 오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공하나 오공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로 선택하신 다음에 제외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비오엘엘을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수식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이십에서 사십, 승수는 이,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십오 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엠에이씨디 설정창이 나오죠. 엠에이씨디에서 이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십이에서 구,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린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사십, 승수는 이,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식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엠에이씨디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십에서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구에서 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에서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이십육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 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stochastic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엑스트라 검색하시면 stochastic이 두 개가 나오죠. 이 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 이십, 슬로우 K랑 D는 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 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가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가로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 번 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and가 나와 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오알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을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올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삼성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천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이십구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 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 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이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얘도 보시면 이 만 삼천 원에서 단기간에 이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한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이 화살표 등록 방법을 피디에프 파일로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피디에프 파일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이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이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문자로 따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